안녕하세요. 충북의 매력을 쏙쏙 알려드릴 충북로그. 오늘의 브이로그를 함께할 리포터 김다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충북에 국내 최대 규모의 민물고기 생태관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의 물멍 가이드가 되어서 국내 최대 규모의 민물고기 생태관인 다누리 아쿠아리움을 헤엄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오, 여기가 다누리 아쿠아리움인가 봐요. 어떤 물고기들이 있을지 여러분 같이 한번 가보시죠. 다누리 아쿠아리움은 무려 백삼십구 종 이만 이천여 마리의 물고기가 사는 국내 최대 규모의 민물고기 전시관이에요. 저는 이렇게 아쿠아리움에 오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힐링되는 기분이랍니다. 우리 다양한 물고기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러 볼까요? 우와, 엄청 신기한 물고기도 있는데요? 안녕! 여러분, 이거 피라니아예요, 피라니아. 제가 한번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laughs> 와, 저 이렇게 큰 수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이야, 단양에 이런 곳이 있었구나. 어? 이거 저 봤어요. 이거 단양 팔경 도담상봉 맞죠? 와, 저 여기 오면서 봤었는데 완전 예술 작품입니다. 야, 이게 물고기보다 이렇게 수조 배경에 더 눈길이 가는데요? 완전 디테일합니다. 와, 완전 대박! 여기 하늘도 완전 예뻐요. <laughs> 우와, 단양 팔경을 배경으로 한 이렇게 수조들이 굉장히 멋집니다. 어? 여러분, 얘 이름이 뭐게요? 얘네들은 원래 하천이나 강에서 사는 애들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민물고기 생태관이라서 이렇게나 가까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엄청 신기하죠? 안녕, 메기. 우와, 엄청 커요. 여러분, 이거 씨지 아닙니다. 실물이에요, 실물. 와, 완전 크다. 와, 여러분, 다누리 아쿠아리움 엄청 잘 꾸며져 있는데요? 짜란! 이거는 고대어종이래요, 고대어종. 여러분, 이렇게 여기서는 세계 각지의 다양한 물고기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우와! 어? 여러분, 피라루쿠 알아요? 피라루쿠? 요거! 저 친구가 피라루쿠인데 길이만 이 미터가 넘고요. 몸무게는 백 킬로그램 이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물고기를 어디서 볼 수가 있냐고요? 바로 이곳! 단양 다누리 아쿠아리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이 단양의 아마존이에요.
여러분, 이 물고기 아시나요? 바로 얘의 이름은 바라문디입니다. 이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얘, 너 이름 너무 귀엽다, 야. 바라문디. 여러분, 다누리 아쿠아리움으로 오셔서 이 바라문디 꼭 보러 오세요. 오, 포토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피디님, 아, 저 한번 찍어주시죠, 감독님. 짠, 따란. 여기서 가족들하고 같이 인생샷 남겨보는 건 어떨까요? 와, 대박. 여러분 아시죠? 아쿠아리움에 오면 꼭 해야 되는 거. 바로 여기서 사진 찍는 거거든요. 우와, 여러분 여기 터널 안에 있으니까 진짜 물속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와, 감독님, 여기 완전 물목 명당. 여러분, 다누리 아쿠아리움에 오시면 갑자기 예상 밖의 브이아이피 손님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민물고기만 있는 게 아닌데요. 바로 오월의 동물인 안경카이만 악어입니다. 아쿠아리움에 악어가 있다니 깜짝 놀라셨죠? 여러분, 이 악어는 남미 출신이고요. 추울 때는 피부색이 까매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 악어의 눈 위 뼈 라인을 한번 봐보세요. 어때요? 안경 낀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제가 이 악어를 보니까 살짝 눈싸움을 하고 싶은데요. 한번 눈싸움 해보겠습니다. 아유, 정말. 여러분, 전 실패했지만 악어와 눈싸움에 이기신 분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심장 잘 부여잡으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다누리 아쿠아리움의 인기 스타 수달을 공개합니다. 짜잔! 수달아! 너무 귀여워! 여러분, 사실 이 수달이 엄청 작고 말랑해 보여도요, 야생에서는 완전 민첩한 사냥꾼이에요. 물고기가 앞에 막 지나가면 한 번에 콱! 완전 헌터급입니다. 완전 멋지죠? 자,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 수달을 열심히 관리해주시는 우리 수달이의 엄마 사육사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간단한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다누리 아쿠아리움에서 일하고 있는 아쿠아리스트 김은지라고 합니다.
수달을 바로 옆에서 매일매일 보고 계신데요. 수달하고 좀 빠르게 친해질 수 있는 꿀팁 같은 거 있을까요?
아무래도 먹이를 <laughs> 먹이를 가지고 있으면 좀 더 빨리 친해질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아, 그렇군요. 역시 먹이 앞에 장사 없다.
네.
네.
그러면은 수달하고 같이 있으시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좀 있으셨을까요?
약간 에피소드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지만 애들이 자고 있을 때가 엄청 귀엽거든요. 얘네들이 무리 생활을 하는 친구들이라서 셋이서 같이 이제 안고 잔다거나 한 마리는 좀 이렇게 나무를 안고 자는 그런 좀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잘 때 좀 귀엽고 특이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런 점에서 저는 기억이 제일 많이 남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그럼 수달이 주로 활동하는 시간대가 있을까요?
얘네들이 약간 이제 야행성이기 때문에 낮에는 좀 잠을 자는 편이고요. 밥 먹을 때랑 그리고 좀 오후 이런 시간에는 깨어 있는 편이어서 세네 시 아니면은 네다섯 시 요쯤에 오시면은 더 이제 움직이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으세요.
헉, 여러분, 내가 수달을 보겠다, 수달 끝판왕을 보겠다 하면은 세 시에서 다섯 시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희 다누리 아쿠아리움에서는 수달 친구들이 메인이라고 보시면 돼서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똑똑하고 똘똘한 매력까지 갖춘 수달. 여러분, 이 매력에 빠지시면 헤어나오지 못하실 겁니다. 수달은 우리나라 하천이나 계곡에 사는 멸종 위기종이에요. 깨끗한 물에서만 살아갈 수 있어서 수달이 있다는 건 그만큼 그 지역 생태가 건강하다라는 뜻입니다. 사육사님 인터뷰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저는 이렇게 민물속 세계에 들어와서 정말 힐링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힐링, 재미, 학습, 이 세 박자 모두를 갖춘 바로 이곳 다누리 아쿠아리움, 정말 정말 알찬 시간이었어요. 자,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충북로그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